질문 일체 받지 않습니다. 예외 없습니다. 전원 착석.
미안한데 저는 debriefing장으로.
저거 기능 활용하는 거 좋다. 뭔가 정말 신교대 강당에 모여서 듣고 있는 것 같아.
극혐.
어우. 끔찍해.
화생방 교육장인 줄 알았네.
저는 라인 앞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수신 중.
딱딱 맞춰서 앉아.
앉아.
교관은 무서운 사람 아닙니다.
화생방 교육장에서 나는 소리인데.
에코 좀 꺼주세요.
잡담 없이 착석합니다.
직원한테 누가 올라가 있다.
잡담하지 않습니다.
잡담하지 않습니다.
장교 목욕탕에서
전원 착석하십시오.
아, 여기 민방위 교육장 아니에요?
빤스 노래 한 곡 불러줘.
민방위 교육장이잖아요, 이거.
빤스 노래
아, 우리 점심 언제 먹나? 아, 배고파 죽겠네.
단상에 있는 가에게 명령한다. 아, 노래 한 발 향전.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뭐지?
뭐야?
사격해도 됩니까?
저는 사격 준비.
사격 준비.
조종관 연발 완료.
조준관 연발. 조준관 단발하면 안 되지, 연발해야지.
둘, 하나, 샷.
탕.
아, 분위기 진짜 좋다.
좌우로 좌우.
자, 저는 어깨춤.
어깨춤 어떻게 추지?
좌우반도.
아.
좌우반도.
좌우.
야, 이게 클럽인가?
와.
아, 이게 인사들이 한다는 그거야?
영상 찍는 가이 잘 올려줘.
아, 나 이거 지금 방송 찍고 있어.
여기 노인정인가요?
좌, 우, 좌, 좌,
좌, 좌. 총이 없어서 안 돼. 자, 할아버지 할머니들 좌우로 흔드시면
자, 할머니 할아버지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줄 상품은 자, 일단 이거 하나만 먹어봐.
이분 왜 이래?
안 사요.
이거 하나만 먹으면
안 사.
자, 단돈 39,900원.
아니, 어디서 약을 팔아?
왠지 이거 혼날 것 같아.
안 사.
팔리면 못 가진다고. 상황 파악이 안 되지.
이마트 가서 사면 돼.
이거 다 안 팔리면 어른들
가만히 있어.
아, 엔딩 허간다 봐.
어르신들 이거 다 안 팔리면 이제 못 가니까 잘들 생각하시고.
경찰입니다. 얘 뭐야? 경찰입니다. 약쟁이 나와. 약쟁이 나와.
아, 전 아닙니다.
약쟁이 나. 약쟁이 누구야? 약쟁이 누구야? 이 사람 약쟁이야?
이거습니다.
마이크 뭐야 이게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어, 관련자야?
아, 아닙니다. 아, 목격자입니다. 목격자.
열어야 무슨?
뭘 자꾸 던져?
그대가 그 빤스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약물 소지, 약물 판매 협의로 체포하겠습니다.
약물 판매업이.
갑시다.
작전 종료.
아, 고생했어.
잘가.
어디가?
이거 올리면 안 좋겠지.
안 풀려져.
지간이 허락한 거니까 상관없지 않을까?
어차피 지금 브리핑 저기 아직 다 복귀를 안 했어.
내가 앤더슨이 하나
근데
방금 복귀했어.
아, 맞다.
아, 그래?
그래서 혼날 것 같아.
그래? 그러면 반스 옐로우 카드 신청하자.
반스 옐로우야?
네, 보내자.
증거 자료 있으니까 빼박이네.
어, 빼박이네. 다 보내자.
반스 잘 가.
마지막이라고
반스 그동안 즐거웠어.
반스 잘 가.
그동안 즐거웠어.
마지막이라고
반스.
반스 왜 이래?
여기 탑블레이드 하는데?
와, 대공망 잡고 있었는데 뒤돌아보니까 아무도 없어.
이상.
가이드.
기갑
안 됐어. 우리 문제가 있어.
그 기상벨이에요.
크존이라는 인원이 여기 없어.
K존?
설마 무단
팀스에 있는데?
있죠?
K존? 작전 참여 안 했잖아. 했어?
항공 넷이었습니다.
부대.
그거 아니야? 죽었는데.
가이들 잠시 조용히 해봐.
조용.
정숙.
가이드 전부 샤택에서 전부 다 나가.
개준
어? 응? 가이드 샤택 전부 다 그룹 나가게 해줘.
아, 그거다. 어, 그 사실이다.
개준.
이제 지도 한번 봐봐. 여기서 K존.
와, 꼬물꼬물.
찾았어.
찾았어.
뭐야? 왜 저기 있어?
080 070.
500m 지점.
수송 갔다 올게.
수송 보내야겠다.
어디? 수송 다녀와.
저기 있어.
아, 저기 버려진 거야?
저 그냥 포 쏘면 안 돼.
뭐야, 왜 저기 있어?
항공도 같이 다녀옵니까?
저기다가 포 쏘면 안 돼 그냥?
안돼.
어, 항공도 같이 가.
PJ도 갑니까?
뭐야 저거?
아니, 왜 저기 있어?
수신 중.
열심히 수영 중인데.
내가 타와.
PJ 갑니까?
김치클럽 개장됩니까?
아, 갔다 오길 바란다고.
어, 살아났다.
지휘관만
PJ 갑니까?
PJ 갑니까, PJ?
아니, 헬기나 출발했잖아.
아, 헬기. 아니, 헤엄치고 있다고?
잘했어.
저 혹시 고정이 찾았어?
PJ 안 가는데?
나 가지 말래.
개준
했잖아.
자신 분류 선언했다고? 그럼 사망 아니야?
헤엄치고 있네.
그래서 고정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
헤엄치면 무슨 안 돼.
진짜 안타깝다.
근데 왜 저기?
이제 해당 인원
고정이
이제트 했겠지.
시켜서 했는데 무전 안 닿았으므로.
지휘관님.
네.
저 부대원들이 김치클럽을 원하십니다.
아마 육안으로 직접 찾아서 접근해야 될
이게 뭐야?
뭐라고?
부대원들이 김치클럽을 원합니다.
김치 농장.
꼭 맞으면
눈치.
자, 정훈 장교.
모드의 코파일럿 타기.
정훈 장교 2부 시작해. 2부 행사.
확인했고 해당 인원들.
자, 어르신들, 아, 이거 다 팔리면은 집에 갈 수 있으니까 우리 빨리빨리.
안 사요.
저 여기에 플레이어 하나 놔도
깔끔하게 맛있는 음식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나쁜 데가 없어, 나쁜 데가.
여기에 플레이어 하나 놔도 되니?
나쁜 데가 없어가 일단 사봐, 일단 사봐.
자, 빠르게 집에 갑시다 우리.
잡숴봐.
앤더슨.
리모컨 가져와봐.
앤더슨?
응?
플레이어 하나 놔도 되니?
먼저.
플레이어를 왜?
아니 저거 가다가 다 다운된
클럽을 원한다고.
정숙하고 정훈 장교에게 집중해.
아니, 여기는 안 되지.
집중.
집중.
자, 장사꾼들 장사 시작하자.
자, 어르신들 이거 빨리 팔리고 우리 맛있게 고기도 먹고 그러고 집에 가십시다.
할아버지들 이거 한잔 잡수면
우리 버스 놀러 왔는데 딱 기분 좋게.
아, 이 노래는?
그러고 빨리 가십시다.
아니, 이 노래 아는 가입이 있으려나 그러면?
레몬 캔디.
아니 어르신들 어르신들 뭐야?
아, 네.
왜 팝송이요?
September.
정훈장교 완전 잘못했네.
Us and Wild.
선곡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차라리 날바다바 기술을 쓰는 게 더 아깝습니다.
땡벌 이런 거 틀어줘야지,
90년대 미국
땡벌 땡벌
알바
땡벌 땡벌
배터리.
땡벌 틀어주십시오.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좋고.
배터리 좋습니다.
자, 우리 아모르 파티 한번 갑시다.
아모르 파티 go!
아모르 파티 틀면 광란의 파티다.
광란이다 진짜 이거.
아니 적 베이스 저렇게 지나다녀도 되는 거야?
응, 공격만.
케이스 60까지 협조 좋았다.
와, 근데 저걸 살아있네.
없어.
다행이다, 그래 살아있어서.
응?
당황했겠다. 자기는 헤엄치고 있는데 작전 종료라니.
배터리네 이거.
맞아.
소감 한번 들어봐야 돼.
뒤쪽이다, 뒤쪽.
어떻게 된 거지? 그냥 키한 거야?
세상에.
달걀 닭갈된.
넘쳐. 엄지 엄지척.
적투 저거 적었어 이제.
척.
우리 엄지 척 할 수 있는
저기 저거 쫓아주세요. 저기 경비 하십니까? 저기 저거 쫓아주는 것 같은데.
약쟁이다.
빤스 없어졌다.
약쟁이다. 약쟁이.
보셨죠? 저희 약이 이렇게 효과가 셉니다. 약쟁인 것 같은데. 저희 약 효과가 이렇게 셉니다.
약쟁이다. 약쟁이.
맞아, 백을 타.
덮어봐. 저기도 거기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약했다. 약했어.
우리 약이 이렇게 좋아. 어?
아직도 먹고 있는데?
그냥 걷던 가위를 이렇게 걷게 만들잖아. 어?
내 무캔디 물뽕했어 물뽕.
얼마나 멋져.
레몬캔디 바닥에다가 똥칠하지 말고.
자, 여러분 받으세요.
와.
뭐야?
와,
아, 지금 사탕이다.
레모킨디 많이 간지러운가 본데?
케이저 상륙했어.
너무 캐직했죠.
아, 케이저 상륙했다. 테이저
뭔가 좀 불쌍하다.
뭐 던지는 거야?
그거 이거.
형광봉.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 자리에 쓴 것은 여러분 가시는 걸음에 좋은 물건 함께 가시려고 여기에 섰습니다. 자, 예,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플라스틱 기역자에 구멍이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 권총이라고 하지요. 네, 윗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늠쇠하고 가늠쇠가 있지요. 자, 이래서 이걸 언제 어떻게 팔냐? 단돈 200원, 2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저렴한 단돈 200원에 다섯 개 똘똘 뭉쳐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천원은 여러분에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주 간단합니다. 손을 쫙 펴신 채로 1,000원짜리 손가락에 꼽아서 팔랑팔랑 흔드시면은 제가 알아서 정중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자, 지나가겠습니다. 아, 첫 번째 손님 나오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다 먹어라.
자, 감사합니다. 자, 가시는 걸음에 돈 있으면은 감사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지나가겠습니다. 자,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갔습니다.
아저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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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두 번째 손님 나오셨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또 다시 지나갑니다. 자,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손님 오셨습니다. ありがとう. 자, 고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 자, 감사합니다.
미치겠다, 왜 이렇게 웃겨.
광나이다 진짜. 저기 바빴네. 아, 데려온다.
어, 경찰인데?
자, 경찰 오셨어. 경찰, 경찰.
경찰이다, 경찰이다.
총 집어넣었어. 언제 팔았냐는 듯.
어디 갔어, 약한 사람.
노래 노래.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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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요, 여기.
아이고 아이고, 경찰님, 경찰님.
정훈 장교님 후방 보십시오.
오케이, 좀 구출했다.
기도 살았어? 맞다.
들켰다. 라디오 안 껐다. 라디오 안 껐다.
살려줘.
라디오 끄는 거 까먹었다.
왜 이래 이거.
여기 관제
채워줘요.
서라운드 사태 건데 완전히.
진짜 역대급이다.
케이드길이 있어.
ASMR이야?
이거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화장실에 가도 됩니까?
아니 뭔데 소리가 좌우로
정수.
어, 뭐야? 뭐 오나 본데?
홍보 나왔습니다.
이건 적군기인 것 같은데?
홍보 나왔습니다.
놔주세요, 놔주세요.
홍보 나왔습니다.
디그리 탑승.
잠만.
합시다.
수송조 저렇게 가면은 러시아 기지에서 뭐 날라오지 않아?
아, 멀었네 아직.
아니야, 아까 지나갔어.
지금 있는 중이야.
이게 얼마 만이야?
아까도
노래 하나 더 틀어도 되겠다.
우리 김가클럽.
우와,
뭐 초?
어? 응? 김가클럽.
기포.
없구만.
그지?
반스 아모르 파티 가자.
아, 아모르 파티?
사인 아니야.
댄스.
도대체 왜 무전을 안 받았었는지.
지뢰맛 화끈했어?
아이들이 원하는 분다면.
지뢰?
어.
그 돈이야 돈. 10,000원짜리.
무슨 지뢰?
지뢰 해안가.
아, 그 유타 아니었나?
확인했고
날라갔죠.
어, 지뢰였어.
지뢰였다 그게?
어, 화끈했어?
뭘 이렇게 많이 들어온 거야?
어?
뭐가 지뢰였다고?
지뢰였어 그게?
엄청 많은데.
처음에는 지뢰였는데.
안 사요.
아니, 도약지뢰 죽진
시작했다.
아, 죽은 게 아니라 살았잖아.
잡수봐, 잡수봐. 뿌려줄게 잡수봐.
그래서 치료 받았잖아.
아니.
아, 그게 지뢰였어?
어, 그게 지뢰였어.
아, 난 유태노만 죽은 줄 알았어.
아, 바위 옆에다가 깔아놨어.
아, 시작됐다. 아모르 파티.
아,
좋아.
수신 중.
자, 가이드 전부대 어깨 좀 시작.
화끈했어.
좋아.
아모르 파티.
좋아.
우, 좌, 우, 좌, 우.
해보하고 있어.
그거
아니야 이거.
뛸 준비, 뛸 준비. 일어나, 일어나, 가이드 일어나.
가이드, 가이드 shift space.
가자!
단체
김치클럽, 김치클럽.
단체 면담.
저기 떡볶이 하나요?
어지러.
아, 뭐야.
여기 떡볶이 하나.
여기 맥주 한 잔 더 줘라.
앞에 찍어 올리면 단체 면담각이다.
레이트 여기 맥주 한 잔 더 줘라.
단체 면담각이다.
아저씨 여기 맥주 한 잔이에요.
와, 아, 갑니다, 갑니다.
예.
갑니다. 이게 말이야 막.
예.
자, 저기 PX병 오라 그래.
아저씨 여기 아까 주문했는데 왜 안 와요?
PX병.
이거 빨리 하면 집 빨리 가나요?
이게 제우스 왔어, 제우스.
아, 왜 안 와?
가이드 제우스 왔어, 제우스. 아저씨 여기 안주 좀 넣어주세요.
제우스도 뛰어, 제우스도 뛰어.
제우스 열이 없어.
빨리 빨리 광남의 파티.
거의 다 왔다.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 아직이구나.
아직 안 왔어?
다시 좌우로 흔들어.
뭐야?
Shift space.
아, 나 다쳤어.
Shift space.
Shift space 내가 점프.
좋아.
나 왜 안 되지?
작전 종료 몇 번?
뭐야, 작전 종료 이제 한 거야?
K존이 실종이었어.
베이스 왜가 있지?
실종이야 지금 이제 끝난 거야.
베이스의 아군 이송기 2대 도착.
잘 뛰어.
시간도 뛰어. 시간도 뛴다.
자, 선배님들 점프 뛰시면 빨리 갑니다.
시간도 뛴다.
홍군도 뛴다.
제우스도 뛴다.
나도 뛴다.
왔다, 왔다.
홍군도 뛴다.
넘어갔어, 한번 가.
여기 버닝썬 이름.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나 방송 중이란 말이야.
진짜.
누가 잡혀가?
진짜.
스타시 얼마예요?
이거 저거 애들 와가지고 이게 뭐하는지 그리지
방송 중인 강의는 프레임 떨어져?
아니. 나 지금 프레임 좋은데?
그러면 뛰어.
실패.
여기 방금 예비군 아저씨 있었는데.
뭐야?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와, 시간도 강란이다.
뛰어 뛰어.
자, 이제 debriefing 합시다.
여기까지. 불토다.